저는 미국에서 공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기관에서 강의를 하면서 교육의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레이첼입니다. 다양한 학습자들을 만나면서 제가 느낀 점은 학습자의 눈높이에 맞는 공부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초급자의 경우에는 기본 개념 정리 그리고 유형 분석에 집중하셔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잡는 데 집중을 하셔야겠고요. 중급자의 경우에는 배웠던 이론 내용을 문제에 적용하고 실전 감각을 키울 수 있도록 제가 트레이닝 해드려야겠죠. 이렇게 학습자에 맞는 정확한 공부법을 제시하자라는 것이 저희 교육 철학입니다. 제 강의는 누구나 듣기 쉬운 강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 토플을 시작해서 어렵습니다 하는 분들부터 나는 영어 공부를 좀 했었고 시험 영어에 대한 감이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강의입니다. 특히 speaking 섹션의 경우에는 같은 답변이라 해도 쉬운 버전과 어려운 버전 함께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눈높이에 맞게 선택적으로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플 시험은 단순히 영어만 잘해야 하는 시험이 아니라 다각적이고 입체적인 분석이 필요한 시험입니다. 이렇게 복잡한 토플 시험에 좀 더 쉽고 빠르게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제가 강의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주 나오는 주제를 분류해서 카테고리로 묶는 방법이라던가 혹은 빈출 어휘 그리고 빈출 배경 지식들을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알려드립니다. 어, 토플 시험은 정말 다양한 영역과 주제를 다루고 있기도 하고 영어의 기초부터 하나하나 익혀가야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제 강의 수강 후에는 단지 토플 점수만 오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전반적인 영어 실력 또한 향상되어 있으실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은 토플 공부를 했을 뿐인데 자연스럽게 회화에서 쓰이는 어휘나 표현 같은 것들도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것이죠. 토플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자신감입니다. 틀릴까봐 두려워서 답변을 머뭇거리기보다는 한번 부딪혀 보는 거예요. 한번 부딪혀 보면 내가 어떤 부분이 취약한지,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발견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발견한 부분은 제 강의를 통해서 개선시켜 나가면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틀리고 실수하는 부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강의를 들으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